역시 놀 줄 아는 언니 오빠들. 여기는 나이트. 구독, 좋아요.
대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기 독산동 국빈관 나 처음 와봤거든. 독산동 국빈관 되게 홍보를 열심히 하시더라고. 대진님 같은 거 보면은 국빈관하고 안 어울리는데 지금 와꾸가 얼굴 너무 잘생겼어.
<laughs> 아니에요.
아니 피부도 진짜 장난 아니야.
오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나름대로.
강남 쪽 클럽이나 아니면 그런 쪽 가라오케 그런 쪽 가실 분이 나이트라?
강남 쪽에 좀 오래 했어요.
강남 뭐였어요, 강남 쪽에서?
저 MD를 좀 오래 했습니다.
MD는 뭐야?
클럽의 웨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클럽에도 웨이터가 있어요?
네, 거기 와리 장사하는 자리 주고 봉사료 떼먹는?
근데 거기서 수입이 안 됐나?
그때 당시엔 수입이 됐었는데 일도 오래 했었고 정체기가 와서 그만두고 어쩌다 보니까 다시 또 웨이터 세계로 다시 돌아.
아, 진짜 나 한 20년 전에 내 모습 같다. 얼굴 진짜 잘생겼네.
<laughs> 20년 전에
진짜 잘생겼어. 혹시 얼굴 이렇게 생기면 좀 아줌마들이나 누님들 데이트하자고 안 해? 그지?
많이들 하시죠. 예.
예.
엔간하면 다 샷을 쳐요. 왜냐면 또 가게에서 또 이미지도 있고.
아니, 핸드폰을,
애인폰 아니죠, 애인폰.
아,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영업용이랑 이거 가족용이랑 따로 있는 건데.
아니, 웨이터들은 핸드폰 두 개 갖고 다니는, 두 개 다니는 이유가 있어. 하나는 애인용, 하나는 가족용.
아, 저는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러면 강남에서 MD를 하시다가 독산동, 국빈관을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
예. 네. 여기서 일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소개로 한번 오라고 해서 여기 돈이 좀 된다고 해갖고.
네. 초짜로 오셨네?
네, 완전 초짜. 수사에서 이제 2년 때는 아예 정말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그때보단 많이 좋아졌죠.
그럼 손님은 많이 느셨어요? 내가 알기로는 나이트클럽에도 이거 영업적인 이런 시스템이 다 달라요.
그렇죠.
지명가게, 반지명, 그 다음에 계열. 내가 알기로는 독산동 국빈관이 계열이라고 소문 많이 났거든.
원래는 코로나 전에는 계열이었어요.
네.
근데 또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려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반계열.
네. 네, 반계열.
네, 그래서 주말에는 계열이에요. 지명을 해도 자리가 없으면 다른 웨이터로 넘어가요. 그게 저희 뭐 어떻게 보면 장점이다 단점이 될 수 있는데 평일에는 100% 지명. 계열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손님을 받고 싶어도 한정이 돼 있어요. 제가 만약에 자리가 다 차 있으면 다른 곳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다 같이 먹고 살자.
네, 맞.
이 독산동 국빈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의의 TO가 딱 이제 갖춰져 있겠네요.
지금 웨이터들은 한 20명 정도 다 같이 가자 이런.
다 같이 이런 느낌.
네.
원래 이런 가게들이 되게 오래가.
네, 그래서 저희가 20년 넘게 지금 여기서 롱런할 수 있었던 이유고,
네. 독산동이 20년이나 됐어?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깨끗한데?
예, 제가 좀 닦았어요.
네. 저기 대표님께서 이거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여자 기본은 얼마, 남자 기본은 얼마?
많이 써주셨어요. 예. 여자 기본은 3만원, 남자 기본은 45,000원.
오, 싸네?
맥주 3병에 기본 안주 해갖고 3만원, 45,000원 이렇게 받고 있어요.
네. 엄청 싼 거야.
엄청 싸요.
저도 이제 여러 군데 인터뷰를 다니면은, 일단은 이 독산동 국빈관 여기가 제일 싸지. 현재 스코어. 그러면 이것도 있잖아. 이제 여성 고객이 이제 몇 시까지 오면은 이제 무료 푸싱.
푸싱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11시까지 2명이서 오셔야 되고, 답은 저희 안 돼요.
딱 이쁜데?
푸싱이 안 돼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 예, 예.
또 주말에 같은 경우에도 푸싱이 아예 없어요. 다른 가게는 푸싱이 있는데, 네.
그게 좀 단점이네. 워낙 장사가 잘 되나 보네요. 여기가 여자가 바글바글 하나 보네.
저도 좀 아쉬운 부분이었죠.
근데 그게 오히려 날 수가 있어요.
네.
왜냐면은 업주들은 주말까지 공짜 깔아버리고 얘네가 이제 뭐 부킹도 안 다니고 놀다 쓱 가버리고 하면 업주 손해 아니야.
그럼요, 손해죠.
차라리 돈을 받아서 얘네가 돈이 아까우니까 한 조금이라도 더 놀다 간다니까? 부스 기본.
평일은 18만 5천 원, 주말은 20만 9천 원.
양주는 어떻게, 술은 어떻게 나와요? 네.
술은 부스 같은 경우에는 양주 450ml짜리 하나, 술안주 하나, 음료수 하나, 우유 하나 이렇게.
네. 주는 아니고.
맥주는 별도 추가하셔야 돼요.
아, 싸네.
7,000원 받습니다. 네.
맥주 7,000원이야?
네. 싸죠?
아, 맥주 싼 편이네.
네.
싼 편이야.
저희가 여기 근방 나이트 중에 제일 가격이 제가 봐도 좀 룸기본은 33만 1,000원이에요.
룸 기본.
33만 1,000원.
1,000원은 뭐야?
요번에 또 음료값이 원자재값이 올라가가지고,
근데 딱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제 주말에 나오는 이거예요?
네, 보통 이렇게 나와요.
와, 이게 잘 나오네.
네. 신선해요.
제가 업소를 촬영만 다녀보면은 과일 이렇게 모형을 줘.
네.
근데 약간 재탕 느낌이 있거든? 이거는 진짜로 재탕이 아니야. 정말 새 거야.
제가 보직이란 게 있어요. 저희는 과일 담당이라서 진짜 과일을 매일 받아서 그 다음에 짬까지 나중에 처리를 해요. 재탕 진짜 1도 없어요. 제가 먹을 수도 있어요.
출근이 3시 반이야?
아니요, 저희 4시까지인데
4시에 여기 출근해. 그럼 뭐예요?
와서 청소하고 전날에 미비했던 거 있잖아요. 회의를 통해서 혼나는 시간이에요, 보통.
여긴 솔직히 남정이 영화? 박남정?
오셨어요.
아!
저는 박남정이 누군지도 몰랐어요, 솔직히.
네. 네.
근데 요번에 오셔가지고 이거 춤?
네.
이런 거 춤추면서 또 춤도 잘 추시더라고요.
네. 우리 세대는 박남정이지.
그리고 가수 홍진영 씨, 그다음 뭐 예전에 제시도 오셨고, 그래서 일하기 전에, 근무 전에.
네. 아, 이 대표님이 연예인들 참 많이 쓰시네, 그러니까.
예.
그런 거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많이 하시고, PR 하는 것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니까 여자 연령대.
여자 연령대는 솔직히 30대 중반에서 40대 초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20대는.
20대는 거의 보기 힘들다고 다.
그러면 30, 40대 여성분들이 이게 바글바글하다.
그래도 많은 편이에요.
그게 좋은 나이트야. 그게 정말 좋은 나이트야, 진짜로. 그런 분들이 많아야지 꼬맹이들이 살짝 붙고 위에서 이제 좀 나이 드시면 살짝 밑으로 내려가고 딱 3040이 딱 갖춰진 나이트가 정말 좋은 나이트야.
네.
그러면 남자 연령대는?
관광 나이트다 보니까 보통 되게 40대 초?
네.
그리고 많으면 50대? 주말 같은 경우에는 30대도 많고.
쪼인 합성률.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한 60%?
나도 이제 현역에 있지만은 나 그렇다고 생각해, 진짜로. 행사, 이벤트 다 필요 없고 진짜 남자물이 진짜 좋아, 여자들이 꼬이는 것 같아.
예, 맞습니다.
옛날랑 좀 반대야. 이벤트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 이벤트 같은 경우에 수요일 룰렛 이벤트 있어요. 그래요. 이게 룰렛을 돌려가지고 당첨되면 10,000원에서 20만 원.
네. 네. 여성분만.
아니요, 아니요, 다.
아, 남자 손님 다 전체다? 예.
네, 추첨권 다 주거든요.
예.
그래서 남자분들도 되게 많이 받으세요.
이벤트 행사는 몇 시예요?
11시 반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